안녕하세요, 르세라핌 은채입니다. 이번 착장은요, 데님 스커트에 같은 데님 레그 워머가 포인트고요. 귀여운 머리를 했습니다. 요즘 꾸라 언니랑 채원 언니랑 윤진 언니랑 다 같이 푹 빠진 게 있는데 바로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하나에 푹 빠져 있어요, 지금. 이도현 선배님 나오시는 나쁜 엄마라는 드라마에 지금 푹 빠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맨날 울고 웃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루한데? 놀러 갈래? 문자 왔다? 아, 너무 귀엽다.
아까 첫 번째 착장과 그 장소에서는 되게 샤랄라하고 청순하고 예쁜 이미지였는데 이번 착장은 되게 뭔가 귀엽고 MZ 같은 <laughs> 느낌이라서 또 다른 느낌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번 착장은 하이틴으로 돌아온 채원입니다. 안녕. 이번 착장은요, 완전 핑크핑크한 예쁜 드레스입니다. 홈파티를 할 것 같은 옷이에요. 하이틴. 딱 이 방의 분위기만 봐도 하이틴 같지 않나요? 이번에 촬영을 완전 핑크핑크한 곳에서 찍었는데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예쁘다 지금. 오케이.
이번 디아이콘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르세라핌 사쿠라입니다. 오늘 세트는 약간 파티? 홈파티에 가야 될 것 같은 드레스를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윤진이가 너무 예쁘다고 어디 거냐고 <laughs> 물어봤어요. 저 방은 뭔가 색감이 거의 없어요. <laughs> 베이지색, 흰색? 그런 걸로 약간 차분한 릴렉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엄청 큰 쿠션이 있거든요. 진짜 푹신푹신하는데 거기에서 계속 앉아있는 걸 <laughs> 좋아합니다.
두 번째 착장에서는 케이크도 들고 아이스크림도 먹으면서 촬영을 했는데 진짜 저희의 평소 모습을 담은 것 같아서 피오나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의 하윤지입니다. 오늘은 조금 여름 같은 되게 소녀소녀스러운 컨셉으로 촬영을 했는데 오늘의 포인트는요, 포니테일을 잘 안 하는데 오늘 특별하게 시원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포니테일. 제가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써온 카메라예요. 그래서 오늘의 무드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소장품으로 골랐습니다. 오늘 디아이콘 화보 촬영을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너무 예쁘게 촬영을 해주셔서 정말 너무 기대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르세라핌 카사입니다.
네, 좋아요.
오늘은 완전 여름 느낌으로 지금 촬영장도 엄청 화려하게 엄청 귀여운 느낌으로 세트가 되어 있는데 저의 옷도 엄청 귀엽게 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안 해봤던 이런 양갈래 머리 스타일 해봤습니다. 여기 키친 너무 예쁘게 꾸며서 저희가 한번 촬영으로 와본 적이 있는데 추억의 장소인 것 같아요. 오늘은 완전 귀여운 스타일로 촬영을 해봤는데 저희가 이런 스타일을 많이 안 해봤으니까 이렇게 저희의 새로운 모습도 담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열심히 찍었으니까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